안녕하세요. 일상이다육입니다. 여러분, 요 박스 보이시나요? 요 박스 따끈따끈한 언박싱 할 건데요. 오늘 지금 막 와서 제가 얼른 내려와서 뜯어봅니다. 요거 뭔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박스는 크지 않아요. 이 안에 뭐가 들었을지 저랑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해요. 자, 박스를 뜯었습니다. 짠! 이 안에서 뭐가 나올까요? <gasps> 이렇게 솜을, 우와, 포장을 엄청, <gasps> 솜값도 안 나오겠네. 어머, 이렇게 해주셨어요. 솜 내려가 봐. 자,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이거 보이시나요? <gasps> 세상에 너무 이쁩니다. 이거 방울복랑금 어제 제가 유튜브 영상 보다가 판매 영상인데 그 매니아님이 keeping장 거기 밭에서 키우시는 요 방울복랑금이더라고요. 근데 요거를 싸게, 너무 싸게 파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4개에 2만원 주고 구매했답니다. <gasps> 보이시죠? 너무 이쁘지 않나요? 너무 따글따글하고. 그래서 이따 제가 꺼내 놓아 보겠습니다. 야, 짠, 요거 하나. 어구, 여기도 있고요. 요거 보세요. 너무 이쁘죠? 이런 거를 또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너무 싱싱하게 잘 키우신 것 같아요. 튼튼하게 이게 밭에서 바로 뽑아서 아이들이 너무 물도 잘 들고 따글따글하게. 여기도 하나 더, 이렇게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4개예요. 이렇게 박스를 이제 내려놓고 보시면, 이게 짠, 요렇게 요것도 너무 이쁘고 요것도 손질을 한번 해서 바로 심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렇게 뿌리도 요런 식으로 뿌리도 이렇게 너무 좋아요. 밭에서 금방 뽑으셔서 아주 물도 짱짱이 먹고 ip장도 너무 통통하고 너무 이쁘게 왔습니다. 아우, 이거 엄청 비쌌을 텐데 그때 파셨으면 부자 되셨을 건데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까지 키우고 이제 파시는 그분은 밭 정리한다고 그러시긴 하지만 참, 아이고 세상에 너무 감사해요. 요거 4개에 2만원 주고 구매를 했답니다. 너무 저렴하지 않나요? 이렇게 금도 너무 잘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요 아이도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요. 그죠? 정말 감사하게 솜으로 하나, 요거 잎장 하나도 떨어지지 않고 얌전히 너무 잘 왔습니다. 포장을 너무 잘해 주신 것 같아요. 저번에 영상 보니까 어떤 분이 그 택배를 이거 다육이를 시켰는데 너무 그냥 신문지에다 뚫뚫 말아서 창이 다 그 요 앞, 안에 요 앞에 손톱이 다 떨어진 그런 아이들을 받으셨다고 너무 속상해서 막 영상 올리는 걸 봤어요. 그래서 저도 내심 아우 잘 보내주시겠지 하면서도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아우 너무 이쁘게 잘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거 아이 지금 이제 와서 막 꺼냈으니까 한번 이쁘게 심어보고 싶은데 이 아이를 어디에 심을까? 지금 이렇게 심어줘도 괜찮지 않을까요? 어디 초점을 지금 어디에 두고 있는 건지 요렇게 여기에도 하나 심어볼까요? 제가 만든 화분이 이쁘지 않으니까 오늘은 일단 여기에다가 하나 제가 심어 보겠습니다. 예, 밑에 아싸, 자, 밑에 마사를 깔아주고 얘는 뿌리는 살짝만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요만큼 이건 부러졌습니다. 또 나오겠죠? 자, 요렇게. 아, 이쁘다. 세상에 이렇게 이쁘게 키우셔서 이거를 2만원에 4개를 이 비싼 이 몸값 거했던 이 아이를 이렇게 제가 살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몸값 거해서 드릴 생각도 못하고 꼭 조그만 꼬맹이 들여서 지금 이제 밑에 몇 개 나오고 있는데 그거 보면서도 이쁘다 이쁘다 하고 있는데 제가 이거를 이렇게 받았으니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그래서 언제 오나 너무 보고 싶어서 실물을 보고 싶어서 제가 이게 일요일날 주문했으니까 토요일날 했나? 일요일날 한 것 같아요. 일요일날 주문했으니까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엄청 금방 보내주신 거잖아요. <gasps> 세상에 이렇게 이쁜 아이를 얼마나 속이 쓰리시고 그러실지. 그래도 같은 다육생활을 하는 이런 저희한테 이렇게 나눔해 주시고 좋은 가격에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아유, 세상에 금방 심네요. 짠, 이렇게 놓고 요 정도 심어도 작은 분은 아니지 않나요? 적은가 분이? 저는 요 정도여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영상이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리도 안 되고 일단 빨리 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심어봅니다. 초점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살짝 초점 맞춰서 도와주시면 안 되나요? 아, 너무 이쁩니다. 보이시나요? 어디 있지? 아, 요렇게 심었습니다. 너무 이쁘다. 요거 하나는 요대로 두어야 되겠습니다. 요 세트에다가 다 심어 볼까요? 그러면 너무 이쁠 것 같은데 조금 키우다가 분이 작아지면 그때 또 옮겨도 되지 않을까요? 자, 요거 놓고 요 분에다가 또 심어주고 싶습니다. 하나 심어보니까 너무 이쁘네요. 그래서 또 요 아이도 밑에서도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뿌리도 엄청 실하게 밭에서 컸으니까 뿌리가 잘 자랐겠지요. 요 정도 잘라서 이렇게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분에다 짠! 아, 사랑스럽네. 핑크분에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여기다 하나 심어 보겠습니다. 제 화분은 제가 만든 거는 때깔이 안 나서 별로 이쁘지가 않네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이만큼만 깔고 짠! 요거는 앞뒤가 없으니까, 코사지가 없어서 앞뒤가 없는 화분이니까 요렇게. 아, 코사지 있는 데다가 같이 심을 걸 그랬나? 잠시만요. 코사지 있는 사각분을 가지고 왔습니다. 작을 것 같긴 한데 화분이 저는 요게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일단 심어보고 나중에 너무 작다 싶으면 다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밑에를 깔고 마사를 깔고 너무 즐거워서 콧노래가 절로 날 것 같습니다. 너무 이뻐서. 우와. 자, 잘 안 보이시나요? 이쪽으로 할까요? 저 분갈이 못하는 거 아시잖아요. 짠! 자, 얘는 목대가 거의 없으니까 이 정도 하면 잘 묻어주는 것 같아요. 짠! 그리고 쑥쑥이도 한번 할까요? 너무 즐거워요. 이렇게 이 매니아님이 이거 엄청 많이 심으셨더라고요. 큰 밭에다가 한 세 그 다이, 그 키핑장 다이 그거를 몇 개 정도를 밭으로 만드셔서 그 위에다가 이거를 다 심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러니 이 양이 얼마나 많겠어요. 제가 좀 나중에 봐서 아, 너무 늦어서 내 차지 오겠나 싶어서 혹시 살 수 있나요? 하고 여쭤봤더니 아, 있다 그래서 횡재하듯이 제가 그거를 차지했답니다. 그래 보니까 정말로 이쁘네요. 이게 4개에 2만원이면 하나에 5,000원 아닌가요? 세상에. 정말 정말 이쁩니다. 자, 여기 또 하나. 이거 이제 나중에 치우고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요 코사지 화분에 심어 보겠습니다. 얘는 뿌리를 요만큼만 정리하고 깔만 깔고. 아, 너무 이쁘다. 마사, 그 다음 마사를 너무 많이 넣었나? 이 방울복랑이 이 거름을 많이 좋아하나요? 상토를 좀 많이 넣어야 되는 거였나요? 나중에 일단 심어 놓고 이게 뽑혀서 왔으니까 일단 심어 놓고 또 이쁜 분이 생기거나. 근데 앞뒤를 너무 안 보는 것 같지 않나요? 이게 앞이면 이상하네. 앞을 어디로 해야 될지. 근데 다 이쁘니까 상관없습니다. 어디든. 어디가 앞이어도 다 이쁘게 생겼어요. 저는 너무 만족합니다. 이렇게 이쁜 방울복랑금을 제가 이 가격에 이렇게 4개나 구할 수 있다는 게, 제가 심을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세상. 자, 그분이 뭐지? 금인데 그 금도 있었어요.
제이드스타 금인가? 그것도 싸게 파시고, 그거랑 이거랑 원종 방울복랑금이랑 이렇게 파시더라고요. 호피복랑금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제가 보니까 저는 요 동글동글한 요 방울복랑금이 제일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걸로만 샀는데, 다른 분은 아마 그 제이드스타 금, 그 호피복랑금 요런 것도 다 묶여있는 세트로 해서 구매하셨을 거예요. 저는 요게 좋아서 요걸로만 했답니다. 제게 남아있어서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모릅니다. 이것도 이렇게 놓고, 이것도 하나 마저 심을 거예요. 뿌리가 뽑혀왔으니 일단 심어준다 생각하고, 요 아이는 요게 살짝 불안한데 요거까지 다 묻어버리면 살 수 있겠죠? 괜찮겠죠? 요렇게 묻을까? 요렇게, 요렇게, 아닌데? 요렇게, 요렇게 묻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또 깔망을 하나 깔고, 오늘 방울복랑 금을 제가 4개를 분갈이 합니다. 세상에 이런 호사를 너무 좋습니다. 매니아님들이나 많이 키우고 계신 분들은 아유 요새 방울복랑금 싸졌는데 뭘 그거 갖고 그래 이러실지 모르지만, 제게는 아직도 싼 가격이 아닙니다. 그것도 그렇고 아직도 저는 방울복랑금 하면 엄청 귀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기회가 있어서 제가 이거를 차지해서 심을 수 있다는 게 너무, 너무 즐거운데, 참나 너무 즐거운데 얘는 수형이 안 나오는데요. 어허, 요 가지가 살짝 부러지려고 한 가지가 있어서 제대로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이럴 때는 뒤에다가 그 화산석 그거를 고여주면 되나요? 어디에? 자, 요런 돌을 여기에 이렇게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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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여기도 넣어.
분갈이는 엉성해도 제가 정성으로 잘 키워보겠습니다. 엉성하더라도 아이고 봐주시고, 저기 이렇게 아까운 게 여기 떨어졌어. 아이야, 떨어졌어요. 방울복랑은 잇꽂이가 안 된다고 그러시지 않았나요? 자, 어우, 얼떨결에 4개가 다 심어졌습니다. 자, 여기 살짝 어디가 잘 비치는 곳인지 모르지만 정리를 하고 한번 제가 정리를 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치우고 다 이제 너도 치우고 다 치워보겠습니다. 깨끗하게 해놓고 저의 방울복랑금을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너도 가. 너도 다가 다. 자, 모여라. 짠. 짠. 여기도 이렇게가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너무 이쁩니다. 요렇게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제가 지금 얼떨결에 심긴 했는데 저는 이쁘게 수형도 볼 줄 모르고 앞뒤가 어디로 해야 이쁜지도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심어놓고 보니까 또 다 이쁘네요. 그죠? 이렇게 보면 얘가 조금 옆으로 벌어지긴 했지만 요 정도는 어디에 심어도 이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그냥 만족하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이쁜 아이를 제가 2만원에 4개를 차지해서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여러분께 언박싱도 하고 보여드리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저의 분갈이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도 엉성하지요? 자, 그래도 저는 열심히 했습니다. 이거 저의 정성이 다 들어간 그런 분갈이에요. 그냥 이상하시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분갈이 영상과 방울복랑금 언박싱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영상을 다 마쳤는데 이 박스를 버리려고 제가 4개를 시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다가 담아서 놓고 있다가 박스를 버리려고 솜을 꺼내려고 솜을 꺼내는데 제가 뭐가 보여서 깜짝 놀라서 지금 다시 영상을 켰습니다. 아니 4개, 저는 4개를 주문했는데 뭐 이 아이를, 아니 어쩌면 좋아요. 이 안에 이게 또 들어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에요? 세상에, 이러셔도 되는 거예요? 사장님, 안 그러셔도 되는데 왜 이러셨어요? 너무 감사하게. 세상에, 아 정말 저는 4개니까 복랑금 가격이 아무리 싸다 해도 비싸잖아요. 지금 그래도 2만원에 4개인데 더 주실 거는 생각도 안 했는데, 아니 이거를 더 주셨습니다. 하나도 아니고 또 들어있네. 어머머머, 어머, 또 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렇게 또 이제 또 있진 않겠죠? 사장님. <laughs> 아, 예, 비었습니다. 이제. 어머, 깜짝이야. 아, 그래서 제가 버리려고 영상 이제 끝내고 다 정리하고 들어가려고 정리하다가 박스 버리려고 보니까 밑에 칸에 이게 두 개가 또 들어있는 거예요. 어머, 세상에. 감사해서 어떻게지? 어머, 요거는 금이 더 많네요. 울금이, 그죠? 이건 더 많고 요거는 적절히 섞여 있어서, 아, 색깔도 제 거도 요런 색 안 나거든요. 쬐그만 거 하나 있는데, 근데 갑자기 이렇게 제가 방울복랑금 부자가 되었으니 이거를 어찌하죠? 너무 좋은데, 제가 뭐 아는 분들한테도 나눠주고 싶고 그러기도 한데, 제 주변에는 뭐 이렇게 키우는 사람도 많지 않고 또 있어도 직장 다니고 이래서 바빠갖고, 아, 시간이 안 날 수도 있습니다. 아, 진짜 저 곤지암이에요. 근처 계시는 분 오시면 요거 제가 택배로는 못 보내드릴 것 같고 요거 한 두 개는 제가 드리고 싶네요. 저 이렇게 많이 받아도 되는 건가요? 저는 저 4개로도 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이 두 개가 더 생겼으니 너무 감사합니다. 어쨌든 요거 두 개가 더 와서 너무 기분이 좋고 너무 감사해서 제가 다시 영상을 들었습니다. 자, 아, 정말 이건 또 어디다가 심지요?
자, 근처에 계시면 연락 주세요. 그리고 오시면 아이 뭐 가격이 얼마 안 되고 하니까 뭐 왔다 갔다 하기도 힘드시겠지만 아무튼 나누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